거룩한 주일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골로새서 3장 12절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3장 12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봉독할 때에 우리 하나님 계시 음성을 함께 듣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이나 일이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엊그제 2024년을 시작한 것 같습니다만은 벌써 어쩌네 어쩌네 해도 무사히 살아와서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을 우리가 이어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요한복음 1장 1절로 14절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 마음에 빛을 가졌는가, 여러분 영혼의 빛을 가졌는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그 빛을 받아들이지를 않았습니다. 왜? 마음이 어둡기 때문입니다. 빛은 어둠 속에 들어갈 수 있지만 어둠은 빛 속으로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어둠이 이렇게 빛만 들어오면 물러날 것 같은데 세상 어둠은 빛이 들어오면 해가 뜨면 자연스럽게 사라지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 마음 속에 있는 어둠은 빛이 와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거부해버립니다.
그래서 정말 그 삶이 대책이 없고 열심히 산다고는 하나 답이 없는 그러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해보다가 안 되면 분노를 하지요. 내가 이렇게 열심히 살았는데 왜 안 되는 거야? 그러다가 그래도 안 되면 이제 타협합니다. 내가 이렇게 할 테니까 이렇게 하면 되면 좋겠다. 타협도 안 되면 그 다음 단계 어디로 갑니까? 낙심해버립니다. 아, 나는 해도 안 되는구나. 나는 살아도, 나는 열심히 해도 안 되는 인생인가 보다. 그래서 자포자기를 하고 좌절을 하고 무기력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빛을 가진 성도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벼랑 끝으로 내몰리고 우리가 내 인생을 이렇게 끝나나 보다라고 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일어나거라. 일어나거라. 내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간혹 그 신앙 간증을 들어보면 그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도무지 이 세상을 살아낼 힘이 없으니까 물속에 들어가 죽으려고 그러는데 누가 뒤에서 끌어당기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날 끌어당기나 하고 보니까 아무도 없는 겁니다. 그러면 그렇지 하고 또 죽으려고 그러는데 누가 또 끌어당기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뒤에 들려오는 소리 아닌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는데 왜 죽으려고 하니? 너는 소중한 인생이야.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정말 이 살 사람은 사는 길이 열리는 것입니다. 정말 절체절명의 그 시간에 들려야 할 말씀이 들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같은 인생을 살아도 누구는 정말 이렇게 어떤 그런 생명의 소리가 들려서 다시 자기에게 주어진 그 인생을 재출발하려고 하는 그러한 시점에 서기도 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지난 시간에 함께 나눴습니다마는 빛의 세상에 왔지만 사람들이 그 빛을 알아보지 못했다고 그랬어요.
그도 그럴 것이 이 빛과 어둠은 그 세계가 다릅니다. 섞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여러분들이 빛을 가진 그러한 복된 인생이 되는 것, 거저된 것 아니라는 것입니다. 당연한 것, 그건 더더욱 아니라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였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2024년을 여러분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달려오셨죠. 스트레스도 받고 때로는 욕도 먹고 때로는 정말 불이익도 당하고 때로는 정말 억울한 일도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그러한 과정을 잘 거쳐오고 또 잘 딛고 일어설 수 있었던 것은 무엇입니까? 첫째는 하나님의 은혜였고 교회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께 찬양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올리시고 정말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 내가 힘들고 지치고 어려울 때 정말 누군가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 것, 성령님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여러분을 위해서 친히 간구해 주시고 계신다는 것이, 이 사실이 여러분 얼마나 여러분 마음 든든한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찬양 가사도 있습니다만은 당연한 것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였다라는 것. 하나님의 은혜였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입술을 열어서 하나님께 감사하시고 하나님께 정말 찬양하는 것입니다. 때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베풀어 주신 그 수고를 우리가, 이런 말이 좀 적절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알아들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나를 위해서 여기까지 수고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내가 어떻게 이렇게까지 정말 그 인생의 무게를 감당하면서 살아올 수가 있었겠습니까? 어떠한 정말 부정적인 생각이 들 때도 하나님께서 또 새 마음 주시고 새로운 생각을 주셔서 정말 그 힘으로 제가 여기까지 왔습니다라고 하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지난 날을 돌아보면서 후회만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뭔가 만족스럽지 못한 것 때문에 우울해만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래도 내가 열심히 살아왔다라고 하는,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께서 내 삶의 정말 많은 부분을 차지해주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빛 되신 예수님을 정말 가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냥 머릿속으로만 생각하고 있는 그런 주님이 아니라 여러분 마음속에서 여러분의 영혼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시는 그 은혜를 여러분들이 누리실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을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람마다 이 땅을 사는 이유가 있지요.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다가와서 당신은 왜 인생을 삽니까? 그럼 아마 자기 어떤 형편과 상황에 따라서 아마 여러 가지 답이 나올 것 같아요. 그죠? 대개는 보면 이 얼굴에 쓰여 있지 않습니까? 그죠? 발걸음을 보면 이분의 삶이 생기가 있는지 없는지, 활기가 있는지 없는지 안다 모른다? 압니다. 대개 의욕이 있고 열정이 있고 긍정적인 삶을 사는 분들 보면 발걸음이 빠르죠. 빠릅니다. 저도 이제 좀 나이가 들어가서 그러는지 젊은 사람들이 발걸음 못 따라가겠더라고요. 여자 그 자매들도 걸어가는 거 보면은 어느 때 보면 제가 추월당해. 그래서 야, 정말 그 젊음이 좋구나. 열정이 있구나. 열정이 있구나. 그래서 그런 어느 그 기회를 경험하면서 아, 다시 한번 내가 내 마음을 새롭게 해야겠구나. 그런 생각을 해볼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혼자 사는 것보다는 주변에 사람들이 있어서 뭔가 나를 돌아볼 수 있고 체크할 수 있고 점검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다고 하는 게 감사인 것입니다. 혼자 있으면 내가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를 알 수 있다 없다? 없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외골수가 돼가는 겁니다. 남의 말 들으려고도 하지 않고 배우려고도 하지 않고 자기가 자기 속에 스스로 갇혀버리는 거죠. 발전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 뇌는요, 신기한 게 있습니다. 뭘 새로운 거 받아들이려고 하는 잘 안 좋아해요. 부담스러워합니다. 그래서 내게 익숙한 거, 내게 친한 거, 그런 거를 좋아하지 뭔가 새로운 것을 여러분이 받아들이려고 하는 거라는 생각을 하지를 않아요. 그래서 어떤 말을 들어서 야, 저거 좋다. 응? 나도 해봐야지 라고 여러분이 했지만 여러분 며칠 갑니까? 흔히 말하지 않습니까? 작심삼일이라고. 그만큼 우리 뇌는 새로운 걸 받아들이기 싫어하는 거예요. 어쩌면 하나님 말씀이 여러분이 지금까지 십수년 신앙생활을 해오셨습니다마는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뇌가 느끼기에는 새로운 것이라고 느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들을 때는 좋은 것 같고, 아, 들을 때 저렇게 말씀대로 살면 내가 이건 정말 하나님의 은혜 안에 하나님의 축복 속에 살 수 있겠구나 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다가 어느 순간에 싹 잊어버리는 거예요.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여러분 뇌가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들었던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게 할 수 있을까? 여러분 기억을 해야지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삶에 녹아들지 않겠습니까? 그죠? 잊어버렸는데 생각이 나지 않은 여러분 말씀이 접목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죠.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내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고 있다라고 하는 생각이 때로 들 때가 있죠. 여러분 그것처럼 착각이 없는 겁니다. 사람의 됨됨이를 우리가 무엇으로 알 수 있습니까? 행동을 보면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사람을 볼 때 그 사람이 어떻게 행동하는가를 따라서 그 사람이 이런 사람이겠구나라고 여러분 짐작을 하죠. 그죠? 그 말은 정말 잘하는데 말씀은 듣기가 좋은데 왠지 모르게 이 많은 하시는 말씀과 하시는 행동이 다를 때, 아, 저분은 뭔가 균형이 안 맞구나. 그래서 그분에 대해서 어떤 신뢰를 그만큼 줄여가는 것을 볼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마다 이 땅을 사는 이유가 있다고 하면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인데, 그리고 그리스도인은 이 땅을 사는 이유가 무엇 때문에 어떤 목적으로 살아가는 것일까요? 오늘 이 골로새서 기자는 우리에게 귀뜸을 해줍니다. 주께서 용서하신 것 같이 용서하라. 여러분, 이 용서만큼 내 자신을 자유롭게 하는 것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집안도 우리가 정리하고 살아야 되겠습니다만은 내 안에 지금까지 켜켜이 이렇게 쌓여있는 이 감정의 묵은 쓰레기들을 여러분들이 정리하실 때가 됐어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자신이 원하든 원치 않든 간에 그 묵은 켜켜이 쌓여있는 그 묵은 감정에 여러분들이 묶여 살아가는 것입니다. 살아가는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살았어. 아무도 내 편이 되어주지 않았어.
그러니까 어쩌자는 얘기입니까? 나도 그렇게 살겠다는 것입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주신 새로운 마음으로 내가 누군가에게 뭔가 배려할 수 있고 섬길 수 있고 베풀 수 있는 것 축복이 아니겠는가 라고 하는 새로운 생각으로 우리가 살아갈 것입니까? 그래서 여러분, 주님은 우리를 은혜를 아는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13절 말씀 보십시다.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그 용서를 받았다는 것을 우리가 우리 마음으로 우리의 삶으로 체험한다고 하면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하는 것 그렇게 어렵지가 않을 것입니다. 나도 용서 받았는데 나 누군가 용서해야지. 그런데 여러분, 운전을 하면 간혹가다 그런 어떤 그 신기한 일이 있습니다. 누군가 이렇게 앞에 이렇게 끼어들게 할 때 이렇게 양보해 주는 분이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요, 그분도요, 누군가가 끼어들 때도 어떻게 합니까? 쉽게 양보를 받습니다. 받는데 어떤 이유에서든지 그렇게 양보를 안 하고 먼저 가는 그런 경우는 어떻습니까? 여러분도 간혹 보실 때가 있지만은 그렇게 몇 차 몇 대 앞에서 어느 차 끼어들려고 그러는데 어느 차도 양보를 안 해주고 다 이렇게 진행을 할 때가 있어요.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세상에 여러분 뭔가가 불공평한 것 같은데도 그런 걸 가만히 보면 저거 작은 거지만 순간이지만, 아, 저분이 어떻게 인생을 살아왔을까? 어떤 인생을 살았기에 그렇게 차 하나도 그렇게 양보받지 못하는 삶을 살까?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예수님부터 여러분 정말 우리가 셀 수 없는 그 많은 죄과를 한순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가 죄 씻음 받았지 않았습니까? 그죠? 그래서 하나님께 우리가 정말 지금 짓는 죄가 아니라고 과거에 여러분 지었던 죄 가지고 여러분 하나님께 나가서 하나님께 제가 이러이러한 죄를 지었습니다 라고 하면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니? 너한테 그런 죄가 있었어? 기억지 아니하신다고 말씀하시죠.
근데 우리 간혹가다 용서했다고 그러는데 옛날에 있었던 일을 또 들먹일 때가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말은 용서가 됐는데 마음에서 여러분의 감정에서는 그의 정리가 안 된 것입니다. 안 된 거예요. 근데 언제까지 용서해야 되는데, 내가 언제까지 양보해야 되는데, 그것도 화를 내면서. 그럼으로 인해서 여러분의 마음, 여러분의 영혼까지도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 그 빛을 받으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그 악감정과 옛날 과거의 그 묵은 감정에 붙잡혀 있다는 것입니다. 자유가 없는 것입니다. 평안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의 몸인들 당해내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불을 품으면 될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이 화를 마음에 품으면 여러분 몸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주님께서 오늘 이 골로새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뭡니까? 주께서 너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도 용서하라. 그래서 과거에 살지 말고 어둠에 살지 말고 하나님의 빛을 따라 살아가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권면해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을 가지라? 평강의 사람이 되라는 것입니다. 평강의 사람이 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여러분 우리가 어떠한 그런 이 마음을 우리에게 들려주시는가? 우리 들려주시는가? 우리가 정말 이 평강의 사람이 될 때에 여러분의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강건케 되는 것입니다. 아멘. 써 붙여놓는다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이 평강이 되고 여러분의 마음의 사랑이 정말 그렇게 충만할 때에 여러분의 사랑이, 여러분의 마음이 내가 먼저 없는 것 가지고 용서하라고 하나님께서 억지를 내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용서해 주었으니까 그 은혜를 가지고 이웃을 용서하라는 거예요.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고 왜 저 사람이 저렇게 행동할까? 왜 저렇게 말할까? 생각해 보라는 것이죠. 요즘에 간혹 TV에서 무슨 그 부부 그 치유 뭐 상담 뭐 그런 게 있어서 이렇게 가만히 쳐다봅니다만은 다 서로에게 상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야기를 해도 도대체 서로 공감이 안 되는 거예요. 자기 말만 하고 있고 겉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어떤 경우는 벽에다 대고 이야기하는 것 같다는 말이 나오고요. 그래서 얼마나 힘들까. 뭔가 좀 내 마음을 받아주기를 원해서 말을 했는데 돌아오는 말은 뭡니까? 그러니까 네가 알아서 하라는 거 아니야. 네가 네 일인데 네가 알아서 해야지. 내가 어떻게 해줘. 그러면서 이렇게 그 치니까 방법이 있어요, 없어요? 괜한 말 했구나. 사람은 여러분 혼자 사는 것 같습니다만 혼자 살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요 축복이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실 수 있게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니까요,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의 옷을 입으라고 그랬어요. 여러분은 어떤 옷을 입고 계십니까? 군인은 군인의 옷을 입고 있습니다. 그렇죠? 경찰은요, 경찰의 옷을 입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어떤 사람인지를, 어떤 옷을 입고 있는지를 보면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요즘에 간혹가다 헷갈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죠? 군인도 아닌데도 군복을 입고 돌아다니는 <laughs> 분들이 있습니다. 경찰은 안 그러는 것 같은데 군인 같은 경우는 간혹 가다가 군인도 아닌 분이 군복 입고 돌아다니는 분이 있어요. 위아래로. 여러분은 어떤 옷을 입고 있고 여러분은 어떤 정체성에 따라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긍휼, 자비, 겸손, 온유, 오래 참음의 옷을 입으라고 권면하지요. 여러분, 이 단어의 그 특징이 있지 않습니까? 어떤 공통점이 있나요? 뭔가 좀 따뜻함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죠? 아, 정말 내 주변에도 정말 이런 긍휼, 자비, 겸손함, 온유함, 오래 참음, 이러한 단어들이 내 주변에 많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해 보시지 않습니까? 얼마나 우리가 정말 요즘에 이 차가운 말들이 난무합니까? 그렇죠? 사람들의 마음이 갈수록 차가워지는 겁니다. 냉담해지는 거예요. 자기도 차갑게 하고 남도 차갑게 하고 어디 가서 정말 이 말로 인한 온기를 느끼기 쉽지가 않습니다.
가만히 보면요, 세상은 그런 곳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온기를 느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그 사랑에서 여러분들이 온기를 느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대한다는 건요, 단순히 글자를 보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은혜, 하나님의 그 마음이 여러분 안에 느껴지는 것이고 전해지는 것이고 하나님의 그 사랑이, 그 온기가 내 마음에 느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마음이 풀어지는 거예요. 아, 세상은 이렇게 차가운 말을 하고 세상은 어두움을 우리가 자꾸 덮어 씌우려고 하지만 하나님은 빛으로 우리에게 다가와 주시고 우리에게 따뜻함을 주시는구나. 제가 지금도 간혹가다 생각나는 것이 제가 초등학교 때 여자 선생님이 계셨어요. 그 선생님이 정말 그렇게 사랑으로 저를 대해주셨습니다. 지금도 제가 이름을 기억을 해요. 사람은 사랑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따뜻한 사랑을 여러분 기도로 체험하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인생을 함부로 살지 마세요. 주께서 용서하심 같이 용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내가 예수님으로부터 용서받았다라고 하는 그 확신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다른 소리 하지 않고 네 대답할 수 있지요. 그런데 만약 우리가 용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용서받는 그런 확신이 없으면 어떡합니까? 나도 용서받은 게 없는데 누굴 용서하라는 겁니까? 내가 왜 용서해야 되는데요? 하면서 오히려 더 발끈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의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의 마음 바탕에 갖추어야 할 요소가 바로 이 그리스도의 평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